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집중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사 절에서 오 절 그리고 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성막 건축을 본격적으로 감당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는 성막 건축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의 목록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면서 성막 건축에 필요한 것들을 예물로 봉헌하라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이제 성막 건축을 해야 하고 이를 위하여 예물을 봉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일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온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어 감사함으로 자신을 드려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모세는 하나님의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대하여 예물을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할 때 누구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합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막을 건축하는 일에 대하여 소수의 힘 있는 자들만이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참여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헌신을 통하여 성막이 건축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부 소수의 힘 있는 자들만이 성막 건축에 참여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건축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건축에 관심을 가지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성막이 어떤 곳입니까? 성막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와 만나는 곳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한 명도 무관심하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함께 협력함으로 감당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도 방관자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일을 남의 일로, 교회의 일을 자신이 감당하지 않아도 되는 일로 생각하지 않고 작은 정성이라도 모두가 한마음으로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 모든 성도가 협력하여 일을 할 때 교회 일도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하나님도 바라시는 대로 이루어져서 기뻐하시며 마음껏 은혜 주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성막 건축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종류의 다양한 예물을 아, 드려야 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품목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실이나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 등, 아, 그리고 여러 등유와 향품 등은 아, 모두 값이 나가고 귀한 것일 수 있지만 베실과 염소털 그리고 조각목은 그리 귀하지 않은 흔한 물품이었습니다. 성막은 구하기 힘든 귀한 재료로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흔한 재료로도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몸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흔하지 않은 귀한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도 있어야 하겠지만 어쩌면 흔하게 보이는 은사를 가진 사람들도 당연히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흔하든 흔하지 않든 다양한 은사를 가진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기를 바라시고 기대하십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없고 쓸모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에 있어서 어느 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사명과 역할을 소홀히 한다면 교회를 온전히 세워갈 수 없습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 건축을 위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자신이 여호와께 드릴 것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마음이 원하는 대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모두 한 마음으로 성막 건축에 참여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즉 자원하는 마음으로 능력껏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무적으로 강제적으로 세금을 내듯이 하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사도 바울이 헌금과 관련하여 이런 교훈을 주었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예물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억지로 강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넘치게 모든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것에 넉넉하게 하나님을 위하여 할 수 있도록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넉넉하고 넘치는 축복과 은혜에 깊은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일은 온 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재능을 들여 감당해야 합니다. 십 절의 말씀에 보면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하나님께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 즉 재능이 있는 자들은 모두 와서 성막 건축과 기구를 만드는 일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재능이 있는 자들이 만들어야 할 성막에서 쓰여질 각종 기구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막을 위한 기구들을 만들려면 정말 다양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참여해서 만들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섬길 때에 물질도 필요하지만 다양한 재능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넉넉하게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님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다양한 재능과 은사를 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 중에 재능이 없는 사람이 없고 은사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가지고 은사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꼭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충성스럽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감사한 마음으로 즐거이 넘치도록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재물을 주셨고 필요한 재능과 은사를 넉넉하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돌아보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섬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시면서 하나가 되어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축복과 은혜에 감사하여서 즐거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재물도 드리고 우리의 재능을 드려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님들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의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저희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질병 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기도가 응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